안녕하세요. 미국 고등학교 수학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SAT Math 섹션의 문제 몇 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AT라 하면은 대한민국의 대입 수능과 같은 성격의 시험입니다. 자, 첫 번째 볼게요. 문제 26번입니다. 지금 두 개의 식이 주어졌죠? 이와 같은 식을 갖다가 영어에서 뭐라 하죠? 예, System of Equation, 우리말로 풀어서 연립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보통의 경우에 연립방정식을 푼다 하면은 만약에 이 경우라면은 두 개의 식이 보이고 문제에서는 두 개의 미지수가 있으니까 대부분의 경우에는 풀리는 문제죠. 미지수가 세 개면 우리한테는 세 개의 식이 필요한 것이고, 그죠? 그런데 이건 아주 좀 특수한 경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x를 없애려고 여기다가 만약에 5를 곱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제 2x가 10x가 되니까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의 그 차이를 보면 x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5를 곱해가지고 보면 문제가 상당히 좀 특이해집니다. 5를 곱했더니 10x가 되고 첫 번째 식입니다. 그 다음에 5를 곱했더니 15y가 되고 5를 곱했더니 35가 돼요. 아, 이게 뭡니까? 두 번째 식하고 똑같아졌잖아요. 그 얘기는 이것은 지금 식은 두 개가 주어졌지만 결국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식 하나밖에 없다 소리예요. 그럼 대부분의 경우에 이건 안 풀리죠. 왜 안 풀리냐면은 답이 무수히 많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숫자가 다 답이 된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러나 답은 무수하게 많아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지금 A, B, C, D 주어진 게 실제로 값이 주어진 게 아니라 또 다른 변수 r을 통해서 지금 주어졌잖아요. 이와 같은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까요? 역으로다가 뒤집어 생각하는 것이 빨라요. 이거 한번 보세요. 식이 지금 무슨 정보를 갖고 있어요? x에다 2배 해주고 y에다 3배 해서 더하면은 7이 나온다 이거잖아요. 그러면 A, B, C, D 중에서 첫 번째 x value에다가 2 곱하고 y value에다 3 곱해가지고 더해서 7이 나오는 게 어느 거냐 보는 거죠. 여기만 한번 볼게요. 2 곱하고 3 곱했다고요? 아, 더해서 r 그대로 남아있죠? 답 안 됩니다. 여기다가 2 곱하면은 뭐죠? 마이너스 3r 나오죠. r만 보는 거예요. 두 번째다가 3 곱하면은 플러스 3r이죠. 더하면 r 없어지네요. 그죠? 그래서 7만 남네요. 일단 possible한 answer고요. 세 번째 거 보면은 첫 번째다가 2를 곱해요. 그럼 2r. 두 번째다 3 곱하면 2r. 더하면 4r이네요. 답 안 되죠.
같은 원리로 보시면은 이건 어떨까요? 2를 곱하면은 2r이 되고요. 적어볼게요. 2r이 되고요. 두 번째 식에다가 3을 곱하면은 아이고, negative 9r over 2네요. 뒤에 건 안 볼게요. 이것만 보더라도 더해서 0은 안 나오죠. 그러면 가능한 답은 이거 하나밖에 없다 소리죠. 이해되시죠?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27번 The perimeter. Perimeter 하면은 이제 이게 도형의 둘레죠. Equilateral triangle이 뭐예요? Equilateral. Equi가 같다 소리고 lateral이 side니까 한국말로 얘기하면 이게 정삼각형이라 소리죠. 정삼각형의 뺑 돌라 길이가 624cm래요. 그림 잠깐 그려볼까요? 이게 정삼각형이니까 얘가, 얘가, 얘가 다 같다죠. 그러면 한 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624를 3으로 나누면 되니까 얼마가 되는 거죠? 208이 되는 거죠. 되죠? 그럼 하나가 208이었다 이런 얘기죠. 나머지들도. 문제에서는 the height of this triangle이 k 곱하기 루트 3이래요. 자, 얘가 k 루트 3이었다 이런 얘기잖아요. 처음에부터 보시면은 우리는 지금 정삼각형에서 출발했으니까 여기가 60도잖아요. 그죠? 여긴 90도고. 그럼 나머지 하나는 30도인 거는 당연하잖아요. 이 삼각형을 놓고 보면 이건 뭐라 그러죠? 수학에서 우리가 special triangle이라 해요. Special triangle이면 어떤 트라이앵글이죠? 그림을 그리면 여기가 60도이고 여기가 직각일 때 변의 길이가 1대 2대 루트 3이다 이런 얘기죠. 이해되시죠? 그런데 그러면은 문제는 지금 뭐예요? 얘가 1일 때 높이는 radical 3 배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삼각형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다가 변의 길이가 208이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104가 되는 거죠. 되죠? 그러면 얘는 104 루트 3가 되는 거죠. 문제에서는 얘를 k 루트 3로 물어놓고서 k가 얼마냐고 물어봤으니까 k는 104다 답해주면 되겠죠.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